계속 이어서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청소년 학교 폭력의 문제하고 이제 어떤 면에서는 대책 정도까지만 우리가 살펴볼 텐데요. 실적으로 보면, 자, 청소년의 학교 폭력의 문제는 이 심각성을 우리가 얘기한 거는 참 오랜 기간이 됐다라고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정부 이제 역시 어떤 그 학교 폭력의 근절을 위한 여러 가지 어떤 대책 방안을 앞다투어 마련하고 있지만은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에서 이런 학교 폭력의 문제는 새로운 학교 폭력의 유행을 탄생시키기까지 하면서 여전히 어떻게 돼요? 심각한 상태에 머물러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사회에서 구성원들이 이런 상호작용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갈등상을 만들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그 사회의 법이 존재한다고 해서 이런 모든 사람이 법을 지키며 살아가지는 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법률은 어떻게 돼요? 더욱 세분화되어 개정을 거듭하고 새로운 법률들이 생겨남에도 불구하고 사회에서는 어떻게 돼요? 여전히 여러 범죄 행위들이 발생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법을 한번 만들면 그 법의 테두리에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법의 테두리 내에서 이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이 새로운 것들이 계속적으로 이런 어떤 그런 범죄 행위들이 발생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러한 사항은 학교라는 공간이라고 해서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학교가 사회의 축소판이라는 거죠. 그리고 구성원도 어떻게 돼요? 학생들이 상호작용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어떻게 돼요? 경쟁하고 갈등하고 마찰, 이러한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죠. 학교라는 것도 작은 어떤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가 사회집단이라고 생각을 하면, 그래서 학교 폭력의 후유증은 이제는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고 또 지속돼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학교 폭력의 이런 어떤 문제를 통해서 나타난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문제를 우리가 살펴보면, 첫 번째는 피해 청소년의 신체 및 정서 발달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학교 폭력의 피해 청소년들은 이런 어떤 신체적 폭력을 당함으로 해서 어떻게 돼요? 각종 이런 어떤 상해라든지 두통, 그 다음에 호흡곤란, 그 다음에 집중력 강퇴, 불면증, 고혈압, 위장병, 위경련, 그 다음에 급성 스트레스, 이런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런 어떤 학교에서 피해 학생들을 여러 가지 어떤 학교 폭력으로 인해서 피해 학생들을 살펴보니까 상당한 심각한 이러한 상황들을 우리가 겪고 있는 것을 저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그 학생들이 조금 좀 이렇게 어떤 면에서는 가정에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사회에 나와야 되는데 사회에 나오기가 두렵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혼자 있고 혼자 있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런 어떤 불면증에 시달리지요. 여러 가지 어떤 집중력도 감퇴되지요. 어떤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는 거죠. 그러다 마지막은 어떻게 돼요? 이제는 자살하는 이런 학생들이 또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어떻게 이제 우리가 나중에 이제 대책 부분에서 나오겠지만 그런 학생들에 대한 어떤 지속적으로 이런 어떤 고통을 줄 수밖에 없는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어떤 부정적인 이런 어떤 정서적인 이런 어떤 자아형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이런 것들로 인해서 자기가 어떤 파괴적이고 공격적 이런 행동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로 인해서 심리적으로 정서적으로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이 학교 폭력 피해 학생들은 심리적으로 정서적인 이 문제를 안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울하고 불안하고 그다음에 분노가 일어나고 좌절감이 일어나고 무기력감 이런 부정적인 정서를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학생들을 갖고는 어떤 면에서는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외부의 출입 자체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이제는 은둔형이 된다는 겁니다. 은둔형. 은둔형 이런 현상이 지속됐다는 거죠. 그리고 학교 폭력을 경험하는 청소년들은 그렇지 않은 청소년에 비해서 어떻게 돼요? 상대적으로 자살사고뿐만 아니라 실제 자살 시도율도 높게 나타나는 겁니다. 은둔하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지 않게 위해서 우리가 이런 학생들을 어떤 가정 내에서 사회로 이렇게 또 나올 수 있게끔 그러한 어떤 역할을 해나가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다음에는 이제 피해 청소년의 학교생활 부적응입니다. 자, 이런 어떤 학교 폭력은 피해 청소년으로 인해서 어떻게 돼요? 학교 생활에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피해 청소년은 이로 인해서 어떻게 돼요? 집중력이 저하되고 스트레스 이런 것들을 경험하게 돼서 학습 이 능력 눈에 띄게 저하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부를 잘했던 학생이, 제가 알고 있는 학생들 중에서도 공부를 잘한 학생이 어떤 그런 학교 폭력에 의해서 여러 가지 어떤 면에서는 가해 학생이 되는 그런 피해자가 됐는데 그 학생이 학업 능력이 좋았었는데 눈에 띄게 서서히 저하되고 그러면서 대학도 이제 어떤 면에서는 이제 못 들어가는 이러한 현상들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런 그 이뿐만 아니라 그리고 또 어떻게 돼요? 또래와도 적절한 이런 관계 형성을 이루지 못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전반적인 학교 생활 또 의사소통에서 이 부적응 양상을 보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 피해 청소년은 자, 가해 청소년의 협박이나 혹은 어떤 피해 청소년과의 어떤 공격성, 충동성 이런 것들로 인해서 또 다른 청소년에게 학교 폭력의 피해를 아까 입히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또한 어떻게 돼요?
계속적인 학교 폭력 피해자가 동시에 가해자가 되는 이 악순환의 고리를 계속적으로 이런 어떤 것들을 끊어야 되는데 이런 끊지를 못하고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피해 청소년에게 극심한 스트레스 상황이 되기 때문에 또래와의 관계뿐만 아니라 교사와의 관계도 나빠질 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러한 여러 이유로 인해서 피해 청소년은 이제는 어떻게 돼요? 잦은 어떤 지각이라든지 그다음에 어떻게 돼요? 결석을 하게 되고 결국 학교 등교 자체를 거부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상황들을 회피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 학생들이 자꾸 학교 밖에서 이제 이런 어떤 생활을 하게 되면 좋은데 그것이 안 되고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이제 사회 문제, 청소년 문제가 이제 사회 문제로 이제 대두가 되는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특히 이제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이게 은둔 생활을 했잖아요. 은둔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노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왜 그러냐, 마스크 쓰고 다녀야 되고 나오지라니까 노인은 은둔 생활을 하다 보니까 걷지를 못하니까는 이제 갑자기 이 건강 상태가 안 좋아져서 돌아가신 분들이 많이 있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청년이나 청소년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어떤 이런 생활로 인해서 보니까 계속 나가서 학교에서 나가서 학생들과 어떤 그런 상호작용을 하고 학교에서 여러 가지 어떤 또래 집단과의 관계 형성을 잘 이뤄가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안 되고 가다 보니까 우리가 21년, 22년 학생들은 어떻게 됩니까? 학교에 별로 나오지도 않고 졸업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어떤 면에서는 문제가 또 여러 가지 발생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치원 어린이집 학생들은 어떻게 돼요? 계속적으로 마스크를 쓰고 있다 보니까 이게 부모나 그다음에 어떤 그런 선생님의 이런 그 입 동작을 통해서 학생들이 어떻게 돼요? 그걸 따라하고 그것을 배우고 이렇게 하는데 마스크를 쓰고 있다 보니까 그런 어떤 언어적인 작용이 잘 안 된다는 거죠. 그런 현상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 이런 것들이 계속하게 되면 자체를 거부하게 되고 결과적으로는 우리의 청소년 문제가 사회 문제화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회 문제가 되기 이전에 이런 어떤 그런 문제를 우리가 해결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이제 또 하는 거죠. 자, 다음에는 이제 이런 가해자의 어떤 그런 그 연령이 이제는 저연령화되고 지능화되고 지속화된다라는 거죠. 자, 최근에 이런 학교 폭력 양상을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살펴보면 가해 학생의 연령이 점점 낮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돼요? 지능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어떤 그런 특정의 어떤 그런 폭력 서클이 있었잖아요. 일진이라는 이런 어떤 그런 집단들이 폭력 행동을 주도하고 단발적이고 일회성으로 일어났다고 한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지속화가 되고 있다는 거죠. 지속화.
음? 그래서 요즘에는 주도 집단이 점차 어떻게 돼요? 평범한 일반 청소년 혹은 학급 내의 어떤 평범한 소그룹 집단으로 바뀌게 되면서 이제는 대중화되고 지속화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최근에는 한 명의 학생이 특정 학생을 괴롭히는 현상에서 두 명 이상의 이제 집단 형태로 이제는 모여서 한 명의 학생을 꾸준하게 어떻게 돼요? 집중적으로 괴롭히는 형태, 이런 것들을 이제 변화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피해 학생이 극도로 수치심을 느끼도록 하는 과거의 양상과는 좀 다른 이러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과거에는 실질적으로 어떻게 돼요? 직접적으로 어떤 신체 폭행이라든지 뭐 금품 갈취, 어떤 물리적 폭력 이런 것들이 이제 주를 이뤘다 그러면 최근에는 어떻게 돼요? 이 물리적 폭력뿐만 아니라 집단 따돌림, 협박, 사이버 폭력 등 어떤 정신적, 정서적 폭력 이런 것들이 이제 폭력의 범위가 훨씬 광범위하게 이제 넓어졌다는 거죠. 넓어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학교 폭력 가해 청소년들의 범위가 전체 어떻게 돼요? 학교에서 이제는 어떻게 돼요? 사회로 확장되면서 뭐 자해행위라든지 절도, 강도, 음주, 흡연, 그다음에 약물 오남용 이런 어떤 또 다른 사회 어떤 일탈, 어떤 비행행동 비율이 이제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보면 이런 어떤 청소년들의 어떤 그런 이러한 어떤 가해 청소년들은 죄책감이 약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인이 돼서도 이런 어떤 면에서는 범죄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고 이런 죄의식이 어떤 면에서는 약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런 죄를 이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게 이제 예가 있습니다. 하도 예를 들어서 술을 많이 먹어서 이 어떤 면에서 보면 이제 술을 끊기 위한 어떤 그런 것들을 이제 이 분이 이제 가족을 이제 통해서 이제 어떤 면에서는 이제 음주가 이제 너무 이제 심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인해서 끊기로 인해서 이제 해가지고 보냈는데 다시 이제 집에 들어오는 것을 어떤 면에서 보면은 용기가 나지 않아. 다른 이제 나와서 술집 또 술집에서 술을 먹고 들어와 가지고 또 집에 문을 두들기니까 또 술을 먹고 와서 바로 또 고발해 가지고 또 그런 어떤 그 감옥적인 어떤 그런 그 이제 구형을 또 이렇게 받고 있는 이런 현상들이 또 이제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현상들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마 이런 행동을 했다 그러면 뭐 음주라든지 흡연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하면 뭐 음주는 뭐 끊을 수 있겠지요. 흡연도 끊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쉽게 끊을 수 있나요? 뭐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뭐 도박 같은 경우에도 보면 뭐 예를 들어서 도박하는 손을 잘라도 뭐 발로 한다고는 이런 어떤 것들이 있는데 하여튼 이런 것들이 쉽지가 않고 계속적으로 어떤 지능화 지속화되어 가고 있다는 것이 문제다. 그래서 그것이 사회 일탈, 즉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어떤 면에서는 빨리 이제 좀 대책이 나와서 이제 이런 것들이 진행되는데 그게 쉽지 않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런 어떤 청소년의 학교 폭력 문제를 심각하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자, 다음에는 이제 청소년 학교 폭력의 이제 대책입니다. 이런 대책은 어떤 것이 되느냐 하면, 자, 학교 폭력은 자, 관련 학생들이 졸업만 하면은 자, 문제가 해결될 것으로 기대하지만 어떻게 돼요? 완전히 근절되기 쉽지 않다는 겁니다. 음? 쉽지 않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요즘 이제 최근에 이제 어떤 그런 뭐 우리가 그 사회의 어떤 그런 그 위치에 있는 분이 뭐 최고의 어떤 그런 권력층에 이제 임명을 하고 난 후에 몇 시간 만에 이제 사퇴를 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녀가, 부모의 자녀가 어떻게 돼요? 학교 생활할 때는 학폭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가해 학생들을 자기는 사실 어떤 면에서는 학폭을 한지를 잘 모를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학폭인지도 모르고 또 그렇게까지 뭐 이렇게 친구 간에 이런 어떤 그런 그 장난삼아 했던 건데, 근데 당한 어떤 그런 피해자는 어떻습니까? 이게 상당히 심각한 경우가 있다는 거죠. 이 학생들이 뭐 예를 들어서 서울대학교 나와가지고 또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어떤 위치에 올라가는 이런 것들을 해서 상당히 사회적인 문제가 이제 돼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교육부에서도 그래서 고등학교 때 학폭을 했던 사람들은 대학 입시에 이제 이거를 갖다가 반영하겠다, 뭐 이렇게까지 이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폭이 상당히 심각한 문제까지 대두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러한 측면에서 우리가 학폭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자, 지금까지 정부에서 학교폭력 근절을 위한 어떤 그런 종합대책을 수립하지 않았을까요? 왜? 계속적으로 이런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발전시켜 왔다고 저는 봅니다. 그런데 이 제도들을 마련하고 시행하는 과정을 통해서 실효성을 거둔 정책들은 어떻게 돼요? 더욱 발전시켜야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이 정책을 원인 분석을 하고 그다음에 수정 보완을 거쳐서 이제는 그것이 이제 정확하게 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학교 폭력은 어떤 면에서 보면 개인적인 어떤 그런 심리적, 그다음에 인지적, 그다음에 행동적, 그다음에 가족이라든지 또래 집단과의 관계, 그다음에 학교, 그다음에 지역사회, 그다음에 환경적인 이 어떤 복합적인 이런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이 해결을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통합적인 대책을 모색할 필요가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청소년 대책은 어디가 주가 되냐? 주무부서는 뭐 예를 들어서 법무부도 될 수도 있고요. 교육부도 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또 어디가 됩니까? 이런 어떤 법을 만드는 그 이제 학생들과 대상들이니까 이제 교육부가 주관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거기에 따라 이제 법과 이런 것들이 이제 만들어지는 이런 어떤 경우. 그다음에 이제 요즘에는 이제 여가부가 이제 해체되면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가부도 이제 관련된 이런 것들이 서로가 이루어져 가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어떤 학교 폭력을 하기엔 대책은 어떤 것들이 있느냐. 첫 번째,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개인적인 어떤 그런 대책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교 폭력의 해결은 어떻게 돼요?
개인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지기는 매우 힘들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돼요? 청소년 개개인의 어떤 노력은 매우 의미 있고 그리고 학교 폭력 해결을 위해선 어떤 필수적인 우리가 어떤 면에서 요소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선적으로 이 청소년들의 학교 폭력의 행위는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 어느 누구도 긍정적인 영향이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피해 학생에게는 어떻게 돼요? 평생 지울 수 없는 상처가 될 수 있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인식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피해 학생은 어떻게 돼요? 스스로 노력을 해봐도 상황이 달라지지 않고 혼자의 힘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울 때 무조건 타인에게 어떻게 돼요? 도움을 요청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도움을 요청하면 이 학생들은 어떤 면에서는 변화하고 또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도움을 요청하지 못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왜? 요즘에는 사회가 이제는 과거 같으면 여러 가지 어떤 그런 형제 자매들 뭐 이렇게 해서 뭐 7남매, 8남매, 10남매까지 나가지고 그 가족 내에서도 질서가 잡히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서로가 이런 것들이 이제 이루어졌는데 지금은 거의 뭐 한 명, 응? 한 명도 요즘에는 이제 가임률이 0.7%밖에 안 난다는 이러잖아요. 뭐 이러다 보니까는 자기 혼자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거는 좀 어려운 상황이 돼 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혼자 스스로 이런 것들이 이루어오다 보니까 그런 어떤 도움을 요청하고 상호작용하는 게 좀 어려운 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런 어떤 도움을 요청할 수 있게끔까지 하기가 상당히 어렵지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혼자 힘으로는 감당하기 어렵지만 하여튼간에 이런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게끔 노력해야 된다는 게, 누가 노력을 해야 되냐면 여기에서는 학교 선생님, 그 다음에 교실 상담실이나 각종 청소년 관련 센터, 그 다음에 상담실, 여기에 따라가서 이 도움을 요청해서 이런 어떤 적절한 조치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도움을 요청하고 이런 어떤 전문적인 기관에 이런 어떤 조치를 취하는 것은 이 학생이 회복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이런 학생들은 뭐냐면 무력감에서 벗어나서 반드시 스스로의 어떤 노력이라든지 그다음에 의지, 이런 어떤 타인의 어떤 도움으로 인해서 학교 폭력이 반드시 해결될 수 있다는 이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근데 이런 것들에서 내가 거기 가서 어떤 그런 도움을 받을 수 있을런지, 그러며 그것을 통해서 내가 회복될 수 있는지 이런 어떤 의문을 갖게 된다 그러면 여기에는 이 학생들이 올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나 자꾸자꾸 그런 어떤 그런 과정과 그런 어떤 것들을 통해서 도움을 통해서 우리 이 학생들을 어떻게 됐든 간에 이런 어떤 사회기관에서 이렇게 지금 나올 수 있게끔 이 만들어주는 것이 또 우리의 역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는 개인의 대책이 이제 이렇게 해서 이루어지는 거. 두 번째는 가정의 대책입니다. 자, 부모의 이런 어떤 부모의 어떤 그런 폭력을 목격하거나 그다음에 피해를 입은 청소년들은 그렇지 않은 청소년들에 비해서 어떻게 돼요? 공격성 경향이 높아지게 된다는 거죠. 높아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 중에서 가정폭력에 노출된 경우가 어떤 면에서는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이 가정폭력은 실질적으로 보면 학교 밖에서 이루어지는 폭력에도 불구하고 이제 모두에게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떤 것이냐면, 자, 더불어 타인과 폭력적인 관계를 맺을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계속 보면. 그래서 이런 어떤 그런 이러한 어떤 그런 학생들은 충동적이고 우울적인 이러한 성향을 지닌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래서 학교 폭력의 근절을 위해서는 피해 학생뿐만 아니라 가해 학생을 대상으로 해서 다각도의 어떤 예방과 이런 어떤 개입 방안 이런 것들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이제 그건 어디서 해야 되냐면, 자, 자녀와 부모가 함께 학교 폭력 피해라든지 가해 관련 교육이라든지 상담 프로그램 여기에 이제 같이 참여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학생 스스로 아까도 얘기했지만 개인으로 나와서 하면은 그 학생은 회복을 될 수 있겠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자녀와 부모가 함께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학생 스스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스스로 이겨내 갈 수 있는 이런 역할을 부모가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학교 폭력 가해자와 피해자 모두 어떻게 돼요? 가정에서 부모와 자녀 관계를 탐색하고 그 다음에 파악하고 그 다음에 긍정적인 양육과 안정적인 애착 관계를 유지해서 자녀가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 어떤 면에서는 부모가 역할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 이 학교 폭력은 다른 청소년 문제와 마찬가지로 예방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방적인 것. 그래서 학교 폭력의 예방을 위해서는 가정에서부터 그 다음에 학교 폭력의 심각성과 잘못된 일이라는 이러한 사실을 인식해주는 어떤 면에서는 폭력의 조기 교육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이러한 교육들을 우리가 하지 못한 것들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산업화되면서 1980년, 60년대 이렇게 들어오면서 산업화를 통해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경제 성장을 이루어왔습니다. 경제 성장만 이루어지면 모든 것들이 이런 것들이 똑같이 올 줄 알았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경제 성장을 또 반대로 못했다 그러면 우리 경제는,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었을까라는 또한 현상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런 어떤 현상들은 경제가 발전하면 또 그 이면에 또 여러 가지 어떤 문제가 또 발생될 수 있는 이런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와 맞물려서 계속적으로 우리는 이런 어떤 예방하고 조기 교육을 실시해서 이루어갈 수 있는 이러한 어떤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다음에는 자, 이제는 그러면 대책에서 어떤 학교의 대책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학교의 대책과 그다음에 지역사회의 대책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교의 대책은 자, 모든 청소년은 어떤 형태와 이유를 불문하고 어떻게 돼요? 학교 폭력이 잘못된 행동을 반드시 우리가 인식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또래 어떤 면에서는 또래와 교사 간의 어떤 대화가 활발하게 이제 이루어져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돼요? 자신과 맞지 않는 또래가 있더라도 그 이유를 어떻게 돼요? 상대방을 괴롭혀서는 안 된다는 이러한 인식을 심어줘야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학기 초에 담임교사가 어떻게 돼요? 학교 폭력 관련 교육을 실시하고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이 청소년의 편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학생들이 어려움이 있을 때 털어놓을 수 있는 이런 환경을 조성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학생들과 어떻게 돼요? 공감하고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대처하고자 하는 의지와 노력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 초기에 선생님은 이 어떤 학생과의 어떤 면에서 보면 뭐 친구라고 하면 상당히 그렇겠지만 이런 어떤 그런 친한 어떤 관계 형성이 이루어져 가야 된다는 거죠. 상호작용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제 이 학생들은 어떻게 돼요? 제일 처음에는 학교에서 이루어지지 않으면 학교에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또 여기에 또래 집단의 어떤 그런 폭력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발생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현상들을 우리가 초등학교 때 이 담임 선생님이 이런 것들을 보여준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이제 교사뿐만 아니라 학생 모두가 어떻게 돼요? 능동적으로 일어났던 그 서로가 협력해 나갈 수 있는 이런 교실 분위기를 형성해 나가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서로 간에 어떤 면에서 보면 그런 어떤 그 배려하고 그다음 의사소통하고 문제 해결 방식을 요청해주는 이런 어떤 그런 토론식 이런 어떤 교육이라든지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선진국에 보면 그 장애하고 우리 비장애하고 뭐 이렇게잖아요. 장애 학생을 이제 우리가 비장애 학생이라고 하잖아요. 장애 우리가 그러면 이제 같이 이 비장애 학생들과 우리가 이제 그 장애가 없는 학생들하고 같이 이제 우리가 교육을 받으면 이 학생을 도와줘야 되잖아요. 서로가 도와주고 협력해줘야 되니 이러지 않으면 안 되니까 이런 어떤 교육들이 상당히 좋은. 그러니까 그래서 통합교육, 장애 통합교육을 이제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하고 있는데 아직 우리나라는 뭐 이런 것들이 좀 조금 부정적인 인식을 갖고 있지만 이런 것들이 빨리 이제 이루어져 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자, 학교에서 먼저 학생들이 자기 개념을 높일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그 다음에 청소년들의 어떤 자기 개념의 실태를 파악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청소년들이 건전한 자기 개념을 확립할 수 있도록 이제 도와줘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현상들이 이제 도와주지 않으면 이제 그런 계속적으로 이런 어떤 그런 학교 내뿐만 아니라 외에서도 이런 현상들이 계속적으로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또 대책으로서 지역사회의 문화적 대책이다. 그래서 자, 폭력 예방 차원으로는 자, 청소년의 인지적 성숙을 이룰 수 있는 이 방안과 회복 탄력성을 높일 수 있는 이런 어떤 면에서는 전략 개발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나 실질적으로 보면 이를 위해서 이런 어떤 그런 관련된 청소년 전문기관이라든지 학교 및 지역사회에서 분노 조절 프로그램이라든지 자기통제 훈련 프로그램, 그다음에 사회기술 훈련 프로그램, 자아존중 겸 감 향상 프로그램, 부모 교육 프로그램, 학교 폭력 예방과 대처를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참여해서 독려해야 된다. 근데 요즘 같아서는 보면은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지만 학생과 어떤 부모가 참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프로그램들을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어떤 그런 사회적 적응 기술이라든지 대인관계 기술 향상이 이루어져 가고 있고 이루어져 가야 되겠고, 그다음에 학교 폭력의 방관자 집단을 통해서 어떤 역할극에 참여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간접적인 어떤 학교 폭력을 경험을 통해서 여러 가지 어떤 이런 고통의 의미를 느끼고 그다음에 피해 청소년을 공감해 볼 수 있도록 이런 어떤 그런 그 역할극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 이런 어떤 그런 사회 적응 기술이라든지 대인관계 기술 향상 능력 이런 것들이 상당히 필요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만 통해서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들의 어떤 시대 정신에 대응할 수 있는 이 근본적인 해결책을 제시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어떤 모델링을 통해서 청소년의 인권을 보호하고 교육에 힘을 쏟는 이러한 사회 분위기가 조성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조성되지 않으면 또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학교 폭력에 대한 여러 가지 어떤 원인과 의미 쪽에서부터 그다음에 전반적으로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사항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루어 왔는데 실적으로 짧은 시간 내에 이런 것들을 다 하기에는 좀 어려운 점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대책과 원인과 대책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강의 듣냐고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또 다음 주 우리가 이제 또 4주차에 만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강의 듣냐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